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워킹댄스 새로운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 운동 시작하고 나서 새로운 작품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끝.
그대는 내게 없이 가는 사랑 이제 와서 날 떠나요. 마지막은 이제 못 가면 잘 갔다 손잡고 떠나요. 차라리 내 친구였다 말을 한다면 참을라도 아니겠구나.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 지금 못한다는 건가. 서로 죽을까봐 서로 두려워 그댄 날 보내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걸까요? 사랑한다니까요. 그렇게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젠 그만 날 돌려요. 그렇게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그렇게 그냥 떠나지. 아름다운 사랑했던 그 사랑은 모두 연금의 말이죠. 나 없음 못한다는 말 어떤 건지 단 말이요. 서로 죽을까봐 서로 두려워 그댄 날 보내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걸까요? 사랑한다니까요. 그렇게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젠 그만 날 돌려요. 그렇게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그렇게 그냥 떠나지.
자, 오늘은 소풍같은 인생이란 노래로 워킹 댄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작품 설명을 하겠는데요. 가사가 나오기 전에 음악이 나오면 먼저 준비 운동. 자, 옆으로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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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을 해주시고, 자, 이 기본 동작이 끝나고 나면, 자, 노래가 나와요. 그럼 이제 노래에 맞추어서 자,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오른쪽으로 두 번을 갑니다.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오른발 앞으로, 그 다음에 뒤로, 한 번 더 앞으로, 뒤로. 자, 뒤에 있는 발이 그대로 크로스로 해서 스텝, 스텝 하시고 나서, 자, 그대로 그 방향 그대로 뒤로 하나, 둘, 셋, 넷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랑 똑같은 방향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이렇게 돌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자, 돌면 되겠습니다. 자, 같은 방향으로 돌아주시는데요. 자, 한 번만 더 앞에 뒤에, 자, 투올 댄스라 앞에 하고 뒤에 하고 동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자, 구령에 맞추어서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두 바퀴를 자, 돌고 나면 가사가 안 나오고 음악이 나와요. 그러면 처음에 저희가 준비 운동으로 했던 two step 옆으로 두 번 가서 two step에서 스텝 터치 했죠. 한 번 더 스텝 두 번, 스텝 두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하시고 다시 가사가 나오면 다시 동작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음악에 맞추어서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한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두 번째 배우실 워킹 댄스는 어, 영탁 노래에 살다보니 라는 음악에 맞추어서 동작을 자, 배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동작 설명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먼저 grapevine, grapevine 가시고 shuffle, rock and, shuffle, rock and. 오른발 딛고 왼발 차고 돌아오고 한 번 더 차고 돌아오고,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재즈 박스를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재즈 박스를 두 번째 하실 때는 방향을 바꾸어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연결해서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번 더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재즈 박스 방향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차고 둘 차고 재즈 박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고 놓고 차고 놓고 하나, 둘 재즈 박스 방향 바꾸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살다보니 작품은 포월 댄스로 어, 한 면으로 사방을 돌면서 하는 작품입니다. 자, 음악에 맞추어서 어, 동작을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다보니 살다보니 알게 되더라. 인생이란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 돌아보니 돌아보니 꿈만 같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인생은 그런 거라고, 눈물이 반인 거라고. 살다보니 살다보니 이제야 알 것 같더라. 때로는 행복했었지, 때로는 눈물겨웠지. 쓴맛던 맛 보고 나니 인생을 알 것 같더라. 영화처럼 만나서 소설처럼 헤어진 사랑했던 그 사람은 지금은 어디 있을까? 살다보니 살다보니 알게 되더라. 인생이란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 돌아보니 돌아보니 꿈만 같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다시 처음부터 하나, 둘.
떠나버린 그 사람 지금은 행복할까? 내 곁에서 사랑할 때 조금만 더 잘해줄걸. 다시 살다보니 살다보니 알게 되더라. 인생이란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 돌아보니 돌아보니 꿈만 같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즐거워도 힘들어도 어차피 세월은 가네. 간다는 게 별거 있나. 웃으며 살아가야지. 헤이! 살다보니 살다보니 알게 되더라. 인생이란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 돌아보니 돌아보니 꿈만 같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살아보니 살아보니 알 것 같더라. 인생이란 내 맘대로 할 수 없더라. 돌아보니 돌아보니 꿈만 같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자, 오늘 두 작품을 배우셨는데 어, 어렵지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어, 좀 복습을 조금 더 하시고 또 새로운 동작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운동을 하고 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크게 뒤로 견갑골이 모아지도록 팔 돌리고 반대로 뒤에서 앞으로. 자, 오른손 들어서 자, 팔꿈치 왼손으로 당겨주세요. 자, 팔 바꾸어서 손목 돌려서 천천히. 자, 뒤로 쭉 해서 Up, 고개 아래. 자, 어깨를 오른쪽 쭉 늘려서 반대. 자, 무릎을 양손으로 밀어주세요. 자, 쭉 다리 모으시고, 자, 힐 들어서 하나, 둘, 셋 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 마사지 해주시고요. 뒤에도 같이. 감사합니다.